네, connect objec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onnect object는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object, 구조적으로 이제 따로따로 있는 object인데 걔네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때 마치 하나의 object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정말로 하나의 object처럼 처리하고 싶을 때 connect object를 통해서 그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되실 거여서 바로 예제를 보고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Connect 예제를 꺼내 보시면 이런 아이가 있고요. 지금 이 작업 공간의 그리드가 좀 보는데 방해가 되니까 필터에 work plane 꺼서 걷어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트리를 다 펴 보시면 일단 subdivision surface라고 해서 이제 원본 object의 면들을 분할해서 좀 더 부드러운 곡선 처리해주는 그런 object가 있고요. 나중에 subdivision을 다루는 영상이 또 준비가 될 예정이고 지금은 이제 connect의 예제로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아래 하부에는 null이라는 그룹이 있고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object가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런데 이 왼쪽에는 그냥 단순하게 grouping만 되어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null object가 아닌 connect object를 통해서 grouping이 되어 있죠. 그래서 connect object는 얘네 두 개를 정말로 하나의 붙어있는 모델링처럼 처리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subdivision surface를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해제를 해서 여기에 디스플레이에 이 면 구조를 볼 수 있는 모드로 가보시면 이렇게 선 내부의 면 구조가 선으로 표시가 되는데 subdivision surface를 적용을 해보시면 면들이 훨씬 많아지면서 딱딱했던 그런 구조들이 이렇게 부드럽게 둥글둥글하게 처리가 됐죠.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붙어 보이지만 subdivision을 surface를 적용했을 때에는 그 떨어져 있는 것들이 이렇게 티가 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얘네들을 connect object를 통해서 subdivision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이 붙어서 정말 하나의 object처럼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게 왜 필요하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물론 이게 사용 빈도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지만 나중에 MoGraph에 cloner 사용을 해보시면 이제 cloner로 사용할 때에는 이 connect object가 유용하게 쓰일 때가 이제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MoGraph를 다루진 않았지만 MoGraph 예제를 살짝 하나 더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뾰족뾰족 이상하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저희가 다루지 않은 것들로 아직은 뭐 차례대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아직 다루고 있지 않은 아이들이 막 약간은 좀 복잡하게 구조가 위치해 있죠. 그런데 이렇게 거꾸로 안에서부터 이렇게 체크를 꺼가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제일 하부에 보는 spline이라는 아이가 이 머리카락 같은 아이고, 이 머리카락 같은 아이가 cloner로 이런 식으로 그룹으로 복제가 됐습니다. 이 cloner를 활용하는 방식은 이제 MoGraph 쪽 설명하는 영상에서 좀 깊게 다룰 예정이고, 어쨌든 이런 spline 그룹을 만들었는데 이런 아이를 connect object를 거치게 되면 얘네들이 통째로 하나의 spline처럼 처리가 돼요. 그래서 sweep NURBS라고 하는 여기 저희가 이제 NURBS 쪽 이제 generator에서 NURBS 방식의 선을 이용해서 덩어리를 만드는 그런 아이들을 다룰 때 sweep NURBS라는 아이를 이제 설명을 할 텐데, sweep NURBS를 통해서 이제 connect로 처리된 spline, 하나로 처리된 spline, 그리고 n-side라고 되어 있는 또 다른 spline, 이 두 개의 재료를 사용해서 sweep NURBS로 이렇게 덩어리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cloner를 사용해서 조금 더 랜덤한 여러 가지 느낌의 variation들을 하고 싶을 때에 이런 MoGraph를 사용하시게 되면 구조만 이렇게 짜 놓으시게 되면 굉장히 아주 다양한 variation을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걸 온전하게 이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제 추후에 MoGraph를 다루고 cloner를 다뤘을 때, 아, 이럴 때 cloner가 connect라는 게 있었지, 이렇게 기억하셨다가 또 관련 예제를 또 비슷한 것들 아마 그때 보여드릴 테니까 기억하셨다가 이제 이런 비슷한 패턴의 어떤 프로젝트를 하실 기회가 있다면 한 번씩은 좀 사용해 보셔도 좋겠다. 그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connect object가 약간은 좀 어려울 수도 있었겠지만, 추후에 다시 만나게 될 예정이니까, 네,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이해를 하시고 참고로 알아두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